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0장 말씀, 20장 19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아멘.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우리 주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비유에 나온 이 악한 포도원 농부들, 주인의 정당한 요구를 포도원 소출 얼마를 주고 싶지 않은 욕심으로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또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낸 악한 종들, 뿐만 아니라 주인의 상속자인 아들까지 죽여버린 이 파렴치한 포도원 농부들이 자기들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가 봐도 나쁘니까 회개해야죠. 자기들이 악한 포도원 농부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런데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다만 백성들이 걸림돌이 된 것이죠. 본문 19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네. 자기들이 나쁜 사람인 것을 알면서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그런데 백성들이 두려워서 그 즉시 잡지 못하는, 백성을 두려워하지만 사람을 두려워하지만 사람들의 인기를 바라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궁극적으로 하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이 예수님을 로마 정부의 법 아래 혹은 민중들의 손에 처리하기 위하여 사람을 보내 예수님의 말씀을 딴지 걸게끔 만듭니다. 본문 20절 말씀 이렇게 얘기하죠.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려니. 네, 어떤 상황인지 그림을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말이지 얼마나 정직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의인인지, 근데 저 사람의 말이 정말 옳은가 한번 들어볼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여론을 조성하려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겁니다. 스스로 의인인 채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는 이들이 예수님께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막 뻐기던 사람들이 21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아멘. 알긴 기가 막히게 알아요. 굉장히 그럴듯하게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회개해야죠. 굉장히 그럴듯한 말을 하는데 근데 여기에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예수님의 방심을 이끌기 위한 작전을 펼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말씀하신다, 잘 가르치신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오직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신다고 사탕 발림을 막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 바른 말씀이라면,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예수님인 것을 안다면, 인정한다면 그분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전혀 그런 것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기름칠부터 하고 사탕 발림을 먼저 한 다음에 의도가 있는 질문을 던집니다. 본문 22절 말씀 읽어볼까요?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네. 이 질문은 함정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세를 내는 것이 옳다 그러면 민족 반역자, 반율법주의자로 몰고 가려고 했었고, 그러면 인기가 예수님이 백성들로부터 인기가 떨어질 테니까. 그리고 주님이 세를 내지 말라고 얘기하시면 바로 로마 정부의 정책에 반해 반역자다 이렇게 로마 총독의 손에 넘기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마음의 생각을 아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들의 관계를 주님이 파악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 와라.
그리고 거기에 뭐가 있는지를 물어보십니다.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네. 데나리온 하나에 가이사의 형상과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로마의 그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데나리온 쓰는 것을 자기들도 쓰고 있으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걸 가져온 거죠. 그리고선 예수님이 그것을 보고 얘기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본문 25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예수님의 이 탁월한 답변에 그들은 아무것도 책잡지 못하고 침묵합니다. 근데 여러분, 가이사의 것을 가져온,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온 그 유대인들은 누구 겁니까? 여러분, 인간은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끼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 들어가 있지 않는 거예요. 백성을 두려워하지만 예수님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가짜들이 스스로 의인이체 하면서 예수님 말씀에 딴지를 걸고 있지만 실상은 그들은 하나님의 권세 아래 순종하지 않는, 말재주를 부릴 줄 몰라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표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도 그런 면이 있지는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은 두려워하고 신경 쓰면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스스로 남들 앞에서 의로운 척 꾸며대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함정을 파놓았던 악인들은 침묵했습니다. 사실 그들은 침묵하면 안 됩니다. 그들의 관계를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답지 못하게 살았습니다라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어찌해야 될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침묵으로 끝까지 버팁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값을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목숨값으로 사신 영혼이기에 우리 것은, 우리의 인생은 우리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삶을 살아야죠. 아멘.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분의 형상과 그분의 말씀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데나리온에게 주님이 어떤 형상과 어떤 글이 있는지 물어보신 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나한테는, 우리에게는 어떤 형상과 어떤 글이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주님의 형상이 우리와 함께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주인 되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것처럼 하나님이 주인 되신 인생만큼 멋지고 신나는 인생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주인이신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지 않는다면 결국 누구 것으로 사는 것일까요? 네. 세상 원수의 것으로 지배당하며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원수의 손에서 세상 욕심에 시달리다가 결국 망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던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씀의 함의를 기억하지 못하고 말씀의 뜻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세상의 것에 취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세상의 관계에 휘둘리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언행 심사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예배가 되기를, 그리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이 주인 되신 멋진 인생을 신나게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과 사람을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백성들이 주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합니다. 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 하나님 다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좋으신 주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오니 하늘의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선하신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감사하게 하옵소서. 감사하기 어려운 이 힘든 시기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삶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든 인생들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공급하시는 능력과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소중한 물질 구별해드린 손길 또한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구하는 것 이상으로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원순복음교회 공동체 모든 지체들, 또 영상으로 이 시간을 함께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늘의 하나님이 큰 복을 내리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삶을 다스려 주시는 주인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